세월호 수사 외압 의혹 인정하십니까?
세월호 수사 압력 행사하실 적 없으신가요?
모든 것은 오늘 검찰에서 성실히 조사받으면서 답변하겠습니다.
공무원 인사에는 왜 개입하셨습니까?
같은 말씀입니다.
최순실 씨 아직도 몰랐다는 입장이신가요?
예.
최순실 씨 비위 의혹 보고받은 적 전혀 없으신가요?
지금 세 번째 소환인데 하실 말씀 또 없으십니까?
국민들에게 하실 말씀이 있다면요?
대통령님 관련해서 참으로 가슴 아프고 참담한 그런 심정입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
뭐래?